안녕하세요. 5주 2차시 수업입니다. 지난 1차시 수업을 여러분 해보시니까 조금 단어 때문에, 용어 때문에 조금 헷갈리셨죠? 예, 그래서 누구라도 한번 보고 기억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예, 그래서 한 번, 두 번, 세 번 보면서 반복적으로 보시다 보면 그 경영이론, 경영학의 역사가 정리가 될 겁니다. 시간을 조금 소요해야 되는 단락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5주 2차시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1차시에 이어서 계속 경영이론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자, 경영이론, 일반관리이론입니다. 경영학에서 테일러와 함께 페이올은 많은 업적을 남겼습니다. 페이올의 경영관리이론을 보면 경영관리의 보편성을 합리적인 경영관리, 그리고 조직의 효율성, 그리고 교육도 필요하다라고 했고요. 경영을 기술적 행위, 상업적 행위, 재무적 행위, 안전행위, 회계행위와 관리행위로 구분을 했습니다. 그래서 관리행위를 계획, 조직, 명령, 조정, 통제로 구분하였습니다. 여러분, 경영학을 우리가 도입할 때 조직, 명령, 조정, 통제로 구분한 것을 기억하시나요? 예, 어떤 내용들이었는지 혹시 기억하시나요? 앞에 지나갔던 내용들, 예. 조직, 계획하고 조직하고 명령하고 조정하고 통제해야 한다. 경영행위를 할 때 그 조직을 잘 조직해서 그 조직에 있어서 관리자와 그리고 중앙관리 그리고 생산자가 있겠죠. 그래서 조직의 이런 구분화와 그리고 그 조직의 상위 조직, 중간 조직, 하위 조직의 명령 체계를 잘 조성을 하고, 그리고 또 이를 시행하였을 때 잘 조정을 하고, 그 다음에 조정한 것을 통제해 봐야 된다. 그런 내용들을 여러분 경영관리에 도입할 때 봤던 기억이 나시나 모르겠어요. 예, 이런 이론이 페이올에서 나왔다는 거죠. 예, 그래서 경영학에서 중요한 인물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자, 그래서 페이올의 경영학 이론 계속 보겠습니다. 첫 번째, 분업의 원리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연결 계층의 원리, 세 번째, 명령 통일의 원리, 네 번째, 권한과 책임의 원리, 다섯 번째, 직권화 원리, 여섯 번째, 지위의 통일, 그 다음에 일곱 번째, 질서의 원리, 여덟 번째, 조직체와 구성원과의 관계, 그리고 아홉 번째, 경영관리 기능. 예, 페이올의 경영관리 이론들입니다. 그러면 페이올의 경영관리 이론들 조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페욜은 경영관리의 보편성을 주장했다. 그리고 합리적인 경영과 그리고 조직의 효율성을 중요시했다. 그리고 경영관리 교육의 필요성을 주장했습니다. 그는 경영을 기술적, 상업적, 재무적, 안전적, 회계행위적 관리행위로 구분하였습니다. 그리고 이런 경영의 관리행위를 계획, 조직, 명령, 조정, 통제로 구분한 경영학자입니다. 자, 첫 번째 분업의 원리라고 한다면 조직 내에서 업무를 세분화하고 이 조직 내 구성원 각자에게 세분화된 직무를 담당시켜야 한다. 이런 내용이죠. 그래야지만 능률과 생산성이 향상된다. 그래야지 전체적으로 사회도 함께 발전할 수 있다라는 내용입니다. 그 다음에 연결계층의 원리. 연결계층의 원리는 이 조직은 위에서 아래까지 모든 구성원이 수직적 권한으로 연결되어서 계층 구조를 형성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죠? 계층 구조. 그래야지 조직과 명령과 조정과 통제가 잘 이루어지겠죠. 그래서 계층적인 그 계층이 가지고 있는 권한이 있어야 된다. 그리고 그 계층적으로 정보가 흘러가야 된다. 그리고 그래야지만 의사결정이 질서있게 행해질 수 있다. 그리고 수직적 계층에 의해서 의사결정, 수직적 계층에 의한 의사결정이 있을 때는 그 신속한 의사결정이 어려울 수가 있으므로 그 같은 지휘계층에 일하는 구성원들 사이에서는 수직적 계층 경로를 거치지 않고 이제 양해를 얻고 난 다음에는 업무 처리를 할 수 있다는 이런 지름길 원리도 제시를 하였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 명령통일의 원리입니다. 명령통일의 원리. 명령통일의 원리는 그 조직 내 구성원들은 한 사람의 상사로부터 명령과 지시를 받아야 한다는 원리입니다. 예. 만약에 그 하위의 구성원이 상위 계층의 여러 상사로부터 명령을 받는다면 어떻게 될까요? 굉장히 좀 혼동이 오겠죠. 아래 일하는 사람도 혼동이 오겠고 이 사람의 권한에도 좀 혼란이 올 것입니다. 예, 권한도 좀 약해지겠죠. 그래서 조직의 질서가 유지되어야 되기 때문에 한 사람의 상사로부터 명령과 지시를 받아야 한다는 원리입니다. 그 다음에 권한과 책임의 원리입니다. 권한과 책임은 권한에는 반드시 책임이 수반되어서 권한과 책임 간에는 균형관계가 성립되어야 한다는 이론입니다. 상위 계층은 하위 계층에 대해서 명령과 지시를 할 권한이 있습니다. 그리고 상위 계층은 아랫사람에게부터 복종을 요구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지만 상위 계층은 명령과 지시를 할 권한만 있느냐? 아닙니다.
권한이 부여되면 반드시 책임도 그만큼 따라옵니다. 책임도 지켜야 된다. 그래서 권한과 책임의 원리입니다. 우리도 그렇죠, 그죠? 우리도 반의 대표가 있다. 학과의 대표가 있다. 그리고 우리 학교 전체에 또 대표가 되시는 분이 계시겠죠. 예. 그런 분께서도 권한과 책임이 분명히 따릅니다. 예. 또 조직에서는 권한과 책임이 분명히 따르는 것이죠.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직권화 원리. 직권화 원리라는 말은 관리자는 조직의 질서와 성과를 목적으로 적절한 직권화 체계를 형성해야 한다는 것이 직권화의 원리입니다. 그 하위 계층에 부여되는 이런 권한이 좀 제한이 되어야지만 하위 계층의 그 중요성이 감소되는 것, 이런 것들을, 이런 상태를 직권화라고 하였습니다. 예, 그래서 직권화, 상위 계층으로 그 직권을 가지고 적절히 직권화 체계를 형성해야지 경영이 잘 이루어진다는 그런 얘기죠. 그 다음에 여섯 번째, 지휘의 통일. 지휘의 통일은 그 경영의 조직 내의 업무는 통일된 명령과 지시에 의해서 수행되어야 한다. 그래서 통일된 명령 계통, 명령이 위에 상위 계층의 명령이 통일된 명령 계통이 아니라 여기서도 나오고 저기서도 나오면 굉장히 업무에 애로사항이 많겠죠. 그래서 그 통일된 명령 계통으로 해서 모든 업무가 모든 명령이 하달되고 그리고 업무 활동이 그것으로 인해서 수행되어야 한다는 원리가 되겠습니다. 일곱 번째, 질서의 원리입니다. 질서의 원리. 조직체의 자원은 질서가 있어야 한다는 원리이다. 조직체 구성원은 직무 내용뿐만 아니라 상호 간의 연결에서도 그 질서도 조직 도표에 표시가 되고 모든 활동이 질서 있게 전개되어야 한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 다음은 8번입니다. 8번에 조직체와 구성원과의 관계. 구성원의 목적은 조직체의 목적에 귀속되어야 하는 반면 조직체는 구성원의 화합적 관계를 유지해야 된다. 구성원의 목적은 조직체의 목적에 귀속되어야 하는 한편, 그렇죠. 예, 기업의 목적은 무엇입니까? 기업의 목적은 19세기에는 제품의 생산을 해서 그 생산을 한 제품을 판매함으로써 이윤을 내는 것이 기업의 목적 아닌가요? 19세기의 얘기뿐만 아니라 현재도 그런 것 같습니다. 현재도 기업의 목적은 이윤 창출입니다. 예.
이윤 창출인데 우리가 이제 요즘은 이윤에 대해서 이미지를 좋게 가기 위해서 환경적인 광고도 하고 이런 함께 가는 사회성적인 광고들을 많이 기업 광고에 많이 합니다만 목적은 이윤이죠. 그래서 그 이윤에 그 기업의 목적에 함께 조직체가 귀속되어야 한다. 그리고 조직체는 모든 구성원이 화합적 관계를 유지해야 된다는 내용이 조직체와 구성원과의 관계. 그 다음에 경영관리 기능입니다. 경영자가 수행해야 할 기본관리 기능으로서 계획, 조직, 지휘, 조정, 통제를 할 수 있어야 한다는 말을 제시했습니다. 그래서 이 경영학에서 계획, 조직, 지휘, 조정, 통제 이것은 경영뿐만 아니라 모든 조직에서 이 순서대로 관리를 한다면 어떤 소집단, 작은 단체이건 큰 단체이건 큰 대기업이건 계획, 조직, 지휘, 조정, 통제를 잘 할 수 있다면 그 조직은 살아있는 조직이다. 그 조직은 굉장히 바람직한 조직이다. 예, 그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자, 세 번째로서는 관료 이론입니다. 관료 이론. 관료 이론은 과학적 관리법 그리고 일반 경영 이론과 더불어 경영 조직의 중요한 고전 이론입니다. 예, 과학적 관리법과 일반 경영 이론과 더불어 관료적인 이런 어떤 이론적인 내용이 있나 봅니다. 예, 그래서 베버에 의해서 발표하게 됩니다. 베버는 경영학자 이름입니다. 전통적이고 봉건적인 지배조직에 비해서 합리적인 조직이다. 예, 관료 조직이라는 말을 우리가 쓰죠, 그죠? 그래서 관료 이론은 베버, 라스키, 릭스 세 학자에 대해서 얘기할 수 있습니다. 예, 베버는 구조적인 입장, 대규모 조직을 관료제로 보는 입장이었습니다. 자, 베버는 19세기 말경에 독일의 사회학자입니다. 이 사람은 관료이론을 주장하게 됩니다. 관료이론은 크게 이제 공식 조직 또는 대규모 조직을 관료제로 보는 베버의 구조적 입장, 정치 권력의 관계를 통해서 보는 라스키의 기능적 입장, 그리고 이 두 가지를 함께 보는, 그러니까 구조적인 면과 기능적인 면을 함께 보는 릭스의 입장으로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이런 이제 대표적인 그 세 명의 관료 이론의 학자를 볼 수 있는데, 이 학자들은 이 학자들의 공통적인 부분을 본다면 그 대규모의 조직에서 관료성을 찾아보려고 하는 것이 공통된 현상입니다. 그래서 이 이제 개념의 관료 이론의 개념의 기원은 베버에서 나왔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관료 이론의 주요 내용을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는 합법적인 직무 배정과 직무 수행. 예, 합법적인 직무 배정과 직무 수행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직무의 전문성과 능력에 의한 계약 고용, 그리고 세 번째로는 계층에 의한 관리, 그리고 네 번째로는 규칙과 문서에 의한 경영관리, 그리고 다섯 번째 경력의 보장, 여섯 번째 기타적인 내용이 있습니다. 지금 관료이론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관료이론은 베버에 의해서 개념이 정립되었다라고 얘기를 드렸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합법적인 직무 배정과 직무 수행. 이 내용의 뜻은 그 구성원들 각자의 직무는 조직의 규정에 의해서 합법적으로 설정되어야 된다. 합법적인 직무 수행 그리고 직무 배정이 이루어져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당연한 것 아닌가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이 시대가, 그죠? 이런 내용들의 이런 경영학의 정립이 처음인 시기입니다. 관료이라는 말 자체가 처음 나온 의원이 그 단어가 처음 나온 시기이기 때문에 이렇게 정리한다는 것은 굉장히 주목할 만한 과학적 관리법 이후로 굉장히 주목할 만한 이론이었습니다. 합법적인 직무배정과 직무수행 1번의 관료 이론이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직무의 전문성과 능력에 의한 계약 고용. 직무의 전문성과 능력에 의한 계약 고용이라는 것은 그 조직의 효율적인 생산과 향상을 위해서 직무가 가능한 한 세분화되어야 된다는 내용입니다. 네, 그래서 그 객관적인 그 사람의 능력과 자격에 의해서 계약 고용이나 승진이 이루어져야 된다. 예, 능력별로 승진이나 그 고용이 이루어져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예, 그 다음에 세 번째, 계층에 의한 관리. 계층에 의한 관리는 그 계층에 따라서 그 권한과 책임이 부여가 된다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상하 간의 통솔과 복종관계가 성립되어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예. 이 전문화된 이런 그 조직은, 직무는 여러 계층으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그 권한과 책임이 분명해야 되고, 그리고 상하 간의 통솔, 복종이 성립이 되어 있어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 규칙과 문서에 의한 경영관리. 예, 이것은 뭐 말 그대로 규정과 규칙을 문서화한다는 내용입니다. 예, 문서화 당연히 해야 되겠죠. 그죠? 예, 그렇지만 이때는 문서화라는 그 문서화되어 있는 규정과 규칙이 처음 등장하던 시대였겠죠. 그래서 개인의 그런 그 조직에 있어서 개인의 임시적인 어떤 임의적인 의사결정은 방지하고 공정하고 일관성이 있는 경영이 이루어져야 된다라는 내용입니다. 조직 경영의 공정성을 기하기 위해서 권한과 책임 그리고 경영관리에 대해서 문서화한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다섯 번째, 경력의 보장입니다. 경력의 보장은 그 직업으로서의 안정성을 얘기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직업으로서 안정되어 있어야지 그 경제적 보상과 그 안정적 직업 이런 혜택이 있어야지 조직에 종사하는 사람들이 임무를 성실히 수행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그 문서화된 그 규정과 규칙에 의해서 맡은 임무를 성실히 수행해야 된다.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뭐 기타로서는 뭐 기타 뭐 관료 이론의 뭐 장단점을 한번 살펴보면 그 합리적인 그런 조직 구조 그리고 뭐 이런 뭐 합리적으로 이런 이제 직무를 배정함으로 인해서 권한과 책임을 분명히 합니다. 관료 조직은 분명히 해서 조직이 효율적으로 운영되는 굉장히 설득력이 있는 이런 관료 이론이라고 하겠습니다. 뭐 조직에 있어서 그 공공성과 합법성이 굉장히 중요시한 이런 공공기관과 행정기관에는 이러한 관료 이론이 적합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지만 지금도 우리가 이제 뭐 공공기관이나 행정기관이나 이런 관료 이론이 관료적인 이런 경영이 많이 적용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지만 뭐 이런 관료 이론은 조직 구조가 좀 기계적이다. 그리고 딱딱하다. 그래서 좀 그 상사의 말에 복종해야 되는 이런 좀 비인격적인 그런 뭐 비인격적인 뭐 그 전에 뉴스에 보면 폭언을 하고 뭐 윗상사로부터 그런 발언을 들었다는 이런 이제 뉴스를 한 번씩 볼 수가 있는데, 그 전에 이제 관료적으로 그런 언행들이 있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단점으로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자, 경영이론의 개요. 예, 경영이론의 개요. 여러분들의 책이 지금 예, 책 50페이지입니다. 책 50페이지 하단에 지금 페이지 수가 표시되어 있는데요. 책 50페이지 표 1번입니다. 경영이론 개요입니다. 경영이론 개요에 우리가 공부하고 있는 할 이 경영이론이 표로 잘 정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이 50페이지의 표를 자주 보셔야 됩니다. 예, 50페이지 표 복잡해 보이지만 조금 정리를 해가면서 한번 볼까요? 예, 1900년대부터 1980년대까지의 경영이론을 정리해 놓은 표입니다. 아주 중요한 표겠죠. 예, 1900년에서 1930년 이론은 과학적 관리법, 일반관리이론, 관료이론. 지금까지 과학적 관리법, 일반관리이론, 관료이론을 살펴보았습니다. 학자는 테일러, 페이올, 웨버의 중요한 학자들이 있고요. 인간관은 기계적 인간, 테일러에 의해서 주장된 기계적 인간. 아까 우리가 지난 시간에 그 찰리 채플린의 기계적 인간인 동영상도 본 적이 있는데요. 그리고 인간은 경제적인 인간이다. 그래서 관심 영역으로는 직무를 강조하고 생산을 많이 해야 된다. 효율성이나 이런 뭐 관료 이론 같은 경우에는 공식적인 조직, 합리성, 관리 과정, 상급 계층과 하위 그 계층의 관리 과정에 대해서 중요시하던 그런 경영 이론이었습니다. 여기까지 지금 관료 이론까지 살펴봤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 계속 살펴볼 건데 인간관계론입니다. 1930년대부터 1960년대까지 앞으로 살펴볼 내용이지만 간단히 보면 메이어와 렐스버거, 사회적 인간입니다. 인간 강조하고 이제는 사람은 기계가 아니다. 심리적인 것도 좀 중요시하자. 인간 강조, 그리고 집단적인 규범, 비공식적 조직 이런 거에 대해서도 이제 대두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1960년대부터는 행동과학, 의사결정론, 시스템이론, 상황이론 등이 등장하게 됩니다. 맥글이라는 학자, 시몬이라는 학자, 대표적인 학자들이 있고요. 사회적 인간, 그리고 사람은 심리가 있고 자아 실현이 되었을 때 훨씬 더 직무 능력이 발달할 수 있다. 그리고 사람은 복잡한 사람이다. 복잡한 인간이다. 그래서 인간과 직무를 강조하고 그 의사결정, 통합적 사고, 상황적 리더십 이런 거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있는 이런 경영이론입니다. 그리고 1970년대에서 80년대에는 후기 상황이론, 1980년대부터는 신경영이론. 우리가 책을 다 살펴보기 전인데요. 지금은 1930년대 관료이론까지 했는데 먼저 이제 경영이론 전반적인 개괄적인 내용을 표를 한번 보고 나서 계속 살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중간중간에 이 표는 우리가 정리를 해가면서 한 번씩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1930년부터의 이론이라고 할 수 있는 인간관계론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책은 50페이지입니다. 관료조직의 원칙을 정리해 놓은 표가 있네요. 네, 관료조직의 원칙입니다. 우리가 앞서 봤듯이 관료조직, 그죠? 네.
한번 정리해보면 1번 업무는 분업에 따라 권한과 책임이 규정되어 있어야 한다. 그리고 어떤 규칙이 있어야 된다. 절차가 있어야 된다. 표준적인 규칙과 절차가 있어야 된다. 그리고 상위 조직, 하위 조직, 조직은 명확한 위계 질서가 있도록 구성되어야 한다. 그리고 구성원은 자격을 기준으로 공개 채용을 원칙으로 해야 된다. 우리가 앞서 봤듯이 그 자격과 기준에 따라서 그 전문적인 자격과 기술에 따라서 원칙적으로 공개 채용을 원칙으로 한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모든 종업원의 직무에는 책임과 의무가 명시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조직은 전문 경영자에 의해서 관리되어야 한다라는 것이 관료 조직의 원칙이었습니다. 이 표는 책에는 없는데 표를 한번 정리해 봤고요. 자, 그러면 인간관계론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1930년대 이후부터의 이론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인간관계론은 메이어 등이 1930년에서 1950년대에 심리적인 측면도 고려해야 된다. 사람은 기계가 아니다 라고 주장하는 이론이죠. 네, 그래서 인간관계론의 발달은 호손실험이라고 해서 호손공장에서의 실험입니다. 인간관계론의 발단이라고 하겠습니다. 호손 실험으로부터 시작인데 1924년부터 8년여간 실시되었습니다. 미국의 전기회사 호손이라는 전기회사에서 호손 공장에서 실시된 실험입니다. 이 회사는 굉장히 잘 운영되던 우량기업이었습니다. 그래서 뭐 임금이나 복지나 이런 뭐 수준이 그 당시에 높은 수준의 회사였습니다. 그런데 다른 회사보다 임금도 높고 복지도 잘 해주고 있다고 생각했는데 종업원들이 불평이 나오게 됩니다. 불평이 자꾸 증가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증가의 원인이 뭘까라고 연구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메이어와 레슬리버그에 의해 밝혀진 내용, 이 사람들은 이 연구원들이었습니다. 앞에 이 호손 실험의 연구원들이었는데 여기에서 밝혀진 내용을 봤더니 생산력의 증가는 인간관계에 있다. 8년여간 연구했던 결과를 정리한 것입니다. 부품처럼 노동자를 대하던 관리 방식에 문제점이 있다. 그리고 인간 행동에 대한 과학적 접근이 필요성이 대두된다. 그리고 행동과학 발달의 계기가 되는 이 호손 실험입니다.
자, 그러면 행동과학이라고 한다면 행동과학입니다. 행동과학의 용어는 1951년 포드 재단에서 처음 사용하게 됩니다. 예. 행동과학이라는 용어는 1951년 포드 재단이 그 행동과학 프로그램으로 처음에 이 용어를 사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조직 내에 그 인간의 행동 보편적인 원리를 한번 밝혀봐야겠다 하고 연구하게 됩니다. 행동과학의 연구자로서는 크게 세 사람의 연구자가 있습니다. 맥그리거의 XY 이론, 그리고 아지리스의 미성숙 성숙 이론, 메슬로우의 욕구 이론. 메슬로우의 욕구 이론 여러분 많이 들어보시지 않았나요? 예, 기타 알파더, 허츠버그, 맥클리랜드의 이론들이 있습니다. 맥그리거, 아지리스, 메슬로우, 알파더, 허츠버그, 맥클리랜드는 경영학자의 이름입니다. 그리고 XY 이론, 미성숙 성숙 이론, 욕구 이론은 이 학자들이 제시한 이론 이름입니다. 그래서 이 행동과학의 이론을 지금 시간에 살펴보기에는 조금 시간이 부족한 면이 있어서 다음 시간으로 하겠습니다. 예, 여기까지 5주 2차시 수업 마치겠습니다. 여러분들 딱딱한 경영 이론 수업을 듣고 계시는데 조금 힘드실 것 같아요. 그래서 반복적으로 조금 보시면서 좀 복습해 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오늘 수업 듣느라 고생하셨습니다.